오늘 송도에 있는 스시요로코부 갔다 왔어. 저번에 너랑 갔을 때 추억도 약간 돋기도 하고 기분 좋은 식사였어. 완전 맛있었거든. 이게 어제 사치, 세츠나? 세츠나 걸 찍을 때는 맛이 애매하니까 막 이것저것 설명할 때 아, 이건 좀 맛이 별로였고 이것 좀 아쉬웠고 막 이런 얘기를 해야 되니까 사실 기분이 되게 안 좋았거든. 근데 영상을 찍으면서 그리고 또 영상을 만들면서 제일 기분 좋을 때는 어떤 거냐면 음식이 다 맛있어서 막 칭찬이 가능할 때야. 그래서 오늘 요로코부 음식들이 대부분 그런 칭찬들을 많이 할 만한 그러니까 기분 좋은 식사를 만들어 놓은 오늘 한 끼였어. 이렇게 가는 길을 찍는 것들을 많이, 많이 다들 영상을 하길래 나도 한번 따라서 한번 해봤어. 저기 보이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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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가 이제 스시 요로코부지. 저, 요 기본적인 세팅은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이렇게 와사비를 가시는 모습이 나올 거야. 와사비가 어디 건지는 안 물어봤네. 이렇게 나오는데 이날 와사비는 좀 맵더라고. 뭐 어떤 향이 난다기보다는 매운맛이 강했어. 다음은 대게를 이렇게 살을 발라가지고 나왔는데 어제 털게를 먹었잖아. 근데 사실은 먹으면서 느낀 건데 저 식초 소스가 들어간 대게가 훨씬 오늘 되게 맛있었어. 사실 게살이라는 게 막 명확하게 엄청 강한 뚜렷한 맛을 낸다라기보다는 나는 그냥 짭짤한 맛 정도? 그 다음에 게살의 고소한 맛? 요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 이걸 맛있게 먹으려면 저런 소스가 항상 필연적으로 들어가야 돼. 내장이랑 저런 식초 소스가. 근데 여기에는 이번에는 불똥꼴뚜기 호타루이카도 들어가서 그냥 단순한 게살을 식초에 이렇게 버무린 맛보다는 저런 오징어 맛도 좀 나서 괜찮았어. 다음은 광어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 그렇게 특별한 맛은 아니었던 것 같아. 차라리 광어 사시미를 기준으로 한다면 어제 먹었던 그 세츠나가 더 질감적인 측면에서는 좋았던 것 같아. 물론 저 소금 찍어서 먹으면 은근히 단맛이 올라오니까 그런 건 좋았지. 다음은 내장, 이, 저, 내장 소스랑 찐전복이 나왔어. 내가 저번에 그 렌에서 엄청 맛있는 그 찐전복을 먹었잖아. 사실 그거랑 비교하기는 그렇지만 나한테 찐전복이랑 내장 소스가 얼마나 맛있는지를 처음 알려준 데가 이 요로코부였기 때문에 음식이 나왔을 때 기대가 되게 컸어. 그리고 처음 한 점, 두 점 먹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그 기대가 채워졌었어. 뭐 엄청나게 채워졌다라기보다는 저게 소스가 생각보다 되게 달달하고 고소한 맛이 나더라고. 그래서 그 내가 처음에 여기 요로코부에서 엄청 맛있게 먹었던 전복 소스는, 전복 내장 소스는 시리얼 같은 고소함이랑 달달함이 있었거든. 그런 게 처음 한 점, 두 점 때까지 나타났었어.
다음은 바다장어 아나고를 소금구이에서 나온 건데 이거 생각보다 맛있더라고. 내가 어릴 때, 어릴 때가 아니지, 성인이 돼서 이제 사람들이 사주는 장어를 먹을 때 어, 이게 생선인가? 고기 아닌가? 이렇게 느꼈던 적도 한번 있었거든. 그거랑 가장 가깝게 먹었던 어, 장어가 이거였어. 여태까지 먹었던 건 생선에 가깝게 먹었다면 이거는 껍질 부분은 바삭하고 살 부분은 쫀득한 요런 느낌을 적-, 적정하게 냈고, 그 이 장어가 좀 이제 소금 뿌려져서 굽는 거기 때문에 약간 <laughs> 짭짤할 수 있는데 저 오이랑 먹으니까 정리도 싹 되고 좋더라고. 이거 내가 이렇게 사진 찍어서 봤, 이게 놔뒀어. 봐봐. 다음은 이제 저 유부 안에 알지 이거 그 스시인에서 나온다고 하는 그거잖아. 유부말이. 이거 그 셰프님도 예전에 그 이거 스시인에서 오마주해서 만든 거라고 본인도 인정하셨어. 저 안에 참치 다져서 넣은 거랑 성게 그리고 단무지랑 해서 김으로 싸고 곁에 유, 곁에 유부를 감싸가지고 이제 토치질해서 나온 거지. 그래서 그냥 와사비만 얹어서 먹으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 이거 전에 아까 그 전복이 나왔었잖아. 전복 나오고 들어가서 이렇게 토치 소리 나자마자 아 그거 나오는구나 하면서 되게 기대감이 부풀어서 먹었던 것 같아. 다음은 이제 그 금태가 나왔잖아. 금태덮밥. 근데 이게 어제 먹었던 건 사실 금태가 좀 작기도 하고 좀 아쉬웠잖아. 근데 이건 진짜 대박이었어. 그때 우리가 먹었던 때 기억나지? 요거 내가 소리 한마디도 안 할 거거든?
이걸 드실 때 숟가락을 살짝 섞여가지고 밑에 살이 있으니까 섞어서.
아, 껍질 소리 미쳤지. 그때도 났잖아. 저 바삭바삭한 거. 나는 사실은 저 감, 금태는 껍질 부분을 좀 바삭하게 굽는, 굽고 특별하게 양념이 들어가는 약간 그런 시미즈 스타일보단 저런 걸 더 좋아하거든. 그래서 저렇게 부셔, 부셔가지고 와사비해서 먹으면 맛있지. 그 새로 이제 니기리를 위해서 와사비를 가는데 물기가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저게 별맛이 날까라고 했는데 사실 니기리 때 썼던 와사비는 그렇게 매운맛은 아니었어. 다음은 이제 마스가와라고 해서 그 껍데기 부분을 이렇게 붙여서 나오는 도미, 껍데기도미가 나왔는데 이거는 그냥, 그냥 내가 잘 모르지만 되게 이렇게 뭉개질 정도로 숙성이 됐었어. 그래서 단맛 자체는 되게 좋았지만 그 너무 부드럽게 과하게 부드러운 느낌의 도미였던 것 같아. 이게 오늘 대박! 제일 맛있었어. 줄무늬 전갱이 심하지. 막 서걱서걱 씹히는 식감이나 막 기름 터지는 거 이런 게 장난이었어. 옛날에 어디서 먹은지 기억 안 나는데 생선을 씹자마자 그 생선살이 갑자기 기름으로 확 바뀌는 것 같은 느낌을 오늘 이 심하지에서 느꼈어. 이걸 딱 먹자마자 아 좀 이따가 앵콜 주시면은 바로 이거부터 달라 그래야 되겠다. 막 입에 기름이 가득가득 차는데 막 미치겠더라고. 그래서 와사비도 한 두어 번 더 나눠서 먹을 정도로 가득 기름이 들어있었어. 잿방어도 식감 자체는 이제 탱글탱글하고 서걱서걱하게 씹히는 게 되게 좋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한두 번만 씹어서는 안 돼. 이 생선이 완전히 곤죽이 될 때까지 입에서 씹으면 막 입안에 기름이 가득 차고 달달한 맛이 아주 그냥 가득 차더라고. 좋았어.
무늬오징어는 뭐 앞에 먹었던 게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런가 그냥 기억에 별로 없네. 다음은 청어가 나왔어. 진짜 간만에 요로코부 청어 먹은 것 같아. 요로코부 청어가 뭐 기름, 엄청나게 기름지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식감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탄탄한 부분으로 나가기 때문에 씹는 맛도 있고, 저 위에 올려주는 저 시소이 페이스트도 그 조합이 좋아가지고 맛있게 먹는 조합 중에 하나야. 저렇게 저거, 어, 저거 올려주는 거. 그래서 저것도 딱 먹자마자 아, 이것도 바로 앵콜 주신다 그러면 바로 먹어야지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 이렇게 청어 나왔었지. 그리고 청어 먹고 나니까 오늘 아지를 못 먹었네. 그래서 좀 아쉽긴 하네. 갑자기 이걸 보니까 갑자기 아쉽네. 다음 나온 건 참치 삼 종 나왔어. 참치가 지금 이제 러시아 전쟁 그 전쟁 때문에 스페인산 참치 이런 게 잘 못 들어온대. 그래서 이거는 나가사키산 참치를 삼 종으로 냈어. 사실 참치 먹으면서 맛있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거는 시미즈 때 말고는 없단 말이야. 질감적인 측면, 그, 그것도 심지어, 심지어 질감적인 측면이었어. 이거, 근데 이거는 냄새도 별로 안 나면서 엄청 기름진 거야. 보면은 아까미하고 중뱃살하고 대뱃살 이렇게 세 점을 주시거든. 아까미 자체는 사실은 그렇게 대단한 맛은 아니었고 이제 잘, 어, 이렇게 그 절였구나라는 느낌 정도. 근데 절이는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았어. 내 기억에 한 삼 분, 사 분 정도 절였던 것 같은데 그냥 짭짤하고 달달한 맛이었는데 이 중뱃살이 대박이었어. 입에 넣자마자 기름으로 바뀌는데 냄새도 잘 안 나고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와사비 몇 번 나눠 먹고 대뱃살은 이거보다 더 기름이 많으니까 더 먹었지. 이게 왜 또 있냐면은 그 세, 다른 테이블의 손님이 참치를 패스하겠다는 거야. 이게 너무 맛있는데. 그래서 난 막 두근거리는 설레는 마음으로 막 기다렸지. 저거 안 먹는데 나 주면 좋겠다. 근데 내 옆에 혼자 온 손님 계셨거든. 근데 그분도 하나 드리고 나도 두 개, 나는 두 개 먹었어. 다음은 우니가 나왔는데 저게 그 이번에 나도 들은 건데 중국산이래. 그러니까 일본에서 우니 그 종자를 데리고 와서 중국에서 키워가지고 이걸 일본 사람들이 처리해서 만드는 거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저걸 단새우 위에 올려줬는데 옛날 방식이지. 근데 이게 나는 우니를 대단한 맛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먹어왔던 사람이다 보니까 아 그냥 뭐 단새우만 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저 우니가 생각보다 단, 단맛이 강한 거야. 난 중국산이라길래 이게 사람이 참 편견이 무섭다고 좀 아무리 좋은 재료라고 하더라도 Made in China가, China가 붙으면 약간 품질이 떨어진다 느낌을 가지잖아. 근데 그런 느낌보다 오히려 달달한 맛이 좋았어. 그러니까 우니를 맛있게 먹었던 건 진짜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 달달한 우니랑 단새우랑 이렇게 먹었는데 사장님도 단새우 이번에 되게 신선하게 들어와서 맛있을 거다 이러면서 주셨거든. 역시 맛있었어.
그래서 나는 저 다음 거에 북해도산 성게가 올라왔길래 아, 군한 마리로 주실 거면 차라리 아까 나왔던 그거 주셨으면 좋겠다. 왜냐면 저게 때깔이 그렇게 좋은 때깔이 아니기도 했어. 근데 이제 그냥 중국산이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제 북해도니까 그래도 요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말을 못 드렸거든. 근데 아, 이거는 <laughs> 아쉬웠어. 좀 별 맛이 없다라기보다는 맛이 있는데 그 맛이 좋은 맛은 아니었던 우니였던 것 같아. 차라리 군한 마리로 먹는 것도 아까 나왔던 그 중국산 그거 그냥 먹었으면 맛있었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그때 그 우니는 맛있었어. 그리고 사진으로 내가 남기려다가 좀 멀리 있어가지고 사진을 못 찍었는데 그게 모양도 되게 이뻤어. 동글동글하니 그, 그 영상에서 가끔 보면 바운 우니 이렇게 이쁘게 모양 내놓은 거 있잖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겉모습도 되게 맛있었거든. 근데 이거는 좀 그냥 그런 거였다. 그 다음에 장국 나오고, 원래 보통 도화새우 나오면은 여기다 도화새우 머리를 넣어주는데 이번에 없더라고. 와, 그래서 이렇게 먹고 나서 보통 이제 마무리로 아나고가 나오거든. 그래서 그 사모님한테 다음 뭐 아나고 준비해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아나고가 아니라 우나기 민물장어였어요. 이거를 저번에 내가 세아스시 갔는데 이렇게 마지막 거에다가 이렇게 장어를 김밥 형식으로 만들어 주시더라고. 근데 그거를 여기서도 먹었어. 저게 차라리 나는 아나고로 먹는 것보다, 그러니까 아나고 초밥으로 먹는 것보다 이게 더 낫다 생각했어. 왜냐면 가끔 아나고 초밥을 만들 때 아나고가 약간 마른 듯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가끔 생기는데 오이가 들어가면서 수분도 가득 차고 뭔가 좀 더 부드럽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좋았어. 다음 박꼬지 나왔는데 이거 박꼬지 맛있더라. 나는 박꼬지가 이렇게 꼬들, 꼬들꼬들? 꼬들꼬들이라 그래야 되나? 꼬독꼬독이라 해야 되나? 그런 느낌에 달달하고 짭짤한 맛이 나는 이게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이거를 보통 내가 좋아하는 그 유튜버를 보면, 유튜버를 보면은 와사비를 올려서 먹잖아. 그래서 첫 점을 먹고 와사비를 입에 넣는데 올려놨던 와사비 내려놨어. 저건 그냥 그대로 먹는 게 더 나아. 아, 이거 베니? 베니자민이었나? 미국 대통령 이름 같은 거였는데 이거 나왔더라. 엄청 달달하고 저 안에 저 꿀 보이지? 저거를 이제 내가 원래 튀김을 못 먹잖아. 그 중에서 이제 오징어 튀김이나 뭐 이런 분식 튀김들을 고구마 튀김 이런 걸 못 먹는데 내가 유일하게 먹는 고구마 튀김 여기서 먹는 거. 그 다음에 저번에 먹었던 키즈나에서 먹었던 거. 다음에 이제 아까, 아까 얘기했잖아. 줄무늬 전갱이 무조건 앵콜 해야 된다고. 이것도 입에 넣으면서 막 서걱서걱 씹히고 탱글탱글하고 막 기름 터지고 난리도 아니었어. 청어 내가 앵콜 부르니까 이번에 두 점 챙겨서 주시더라고. 여전히 맛있고 기름지고 좋았어. 어, 이렇게 이, 이거 인스타에 올렸어. 잘 찍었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음에 이제 교구 계란구이 나왔는데 약간 새우 맛도 나고 계란 맛도 적당히 나면서 그 약간 푸딩이랑 커스터드의 중간 지점 정도 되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
디저트 나오고. 이게 다 자주 가는 데는 이유가 있어. 그리고 예약이 되게 어려워졌잖아. 예약이 어려운데도 이유가 있는 거야. 내가 인스타에도 그렇게 적었어. 송도에 스시야가 아무리 많아져도 분명히 요로코부만큼은 버틸 것이다. 그리고 나 인천 사람이어서 인천 카드로 긁을 수 있다 보니까 삼 퍼센트 할인되고 십 퍼센트 그거 payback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실질적으로 만, 십일만 삼천육백 원 내고 먹은 거지.